체질의학의 새로운 장을 열다. 8체질 혁명, 태양인의 나라 대한민국. 베스트셀러 가장 쉬운 8체질 자가진단에 이은 묵계이상원 선생의 두 번째 역작. 사상의학계는 태양인이 거의 없다고 하죠. 8체질을 창안한 권도원 선생도 3% 정도밖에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태양인이 가장 흔한 체질이라면 믿을 수 있을까요? 사실이라면 우리의 상식을 뿌리째 뒤흔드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사상의학과 8체질의학 모두 태음인과 소음인을 합쳐 70%가량 된다고 합니다. 즉 한국인의 다수가 음체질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국인도 대부분 음체질이라고 하니 두 나라 민족성도 매우 유사할까요? 중국인들은 만만디라는 말처럼 느긋하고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지요. 반면 한국인은 감정 상태가 얼굴에 잘 드러나고 빨리빨리 성향이 매우 강합니다. 또한 도전적이고 진취적이고 역동적이고 의지력도 강합니다. 이는 양적인 특성입니다. 한국인은 체형도 양에 해당하는 상체가 더 발달했지요. 어깨가 넓거나 허리가 긴 편입니다. 반면 음에 해당하는 하체는 상대적으로 짧거나 가늘거나 힘이 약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인은 창의성이 매우 발달한 민족입니다. 창의성은 두뇌에서 나오고 두뇌는 이성에 해당하며 이성은 음적인 감성과 달리 양적 속성입니다. 즉 한국인의 뛰어난 창의성은 양적 속성의 발현으로 태양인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됩니다. 이처럼 태양인이 주축인 우리 민족과 달리 중국이나 유럽 민족은 태음인 위주의 음체질이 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와 창의성 면에서 우리 민족이 세계 최고라고 하는 것이겠지요. 한국인이 양적 체질이라면 소양인이 다수가 될 수는 없을까요? 소양인은 음중의 양으로 본질은 음이고 현상인 겉모습은 양입니다. 소양인 이영자 씨는 겉모습이 양이라서 매우 외향적입니다. 하지만 진짜 모습인 본질은 음이기에 마음이 여리고 눈물 많고 감성적입니다. 즉 본질이 양이 아니어서 독하고 집요하고 끈질긴 성격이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 민족은 집요하고 끈질기고 아무리 힘들어도 기어코 해내고 마는 독한 성격입니다. 성향상 소양인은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럼 정리해볼까요? 우리 민족은 느긋한 태음인이나 매우 여리고 약한 소음인 위주의 음체질 성향이 아닙니다. 또한 쉽게 포기해버리는 소양인도 거리가 멉니다. 그럼 남은 체질은 무엇일까요? 성격 급해 속도전에 능하고 강인하고 적극적이고 다이내믹하고 창의적이고 폐가 강해 목소리는 약하지 않고 간이 약해 스트레스를 잘 받고 분노를 잘 터뜨리는 체질이 있지요. 바로 태양인입니다. 저자는 이제 더 이상 태양인은 없다라는 말을 해서도 믿어서도 안 된다라면서 체질의학의 역사는 이 책 이후와 이전으로 구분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필마 단계의 심정으로 8체질 혁명의 기치를 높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잘못된 체질 이론과 진단법으로부터 국민 건강과 생명을 지켜내겠다는 저자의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은가요? 체질에 대한 고민은 이제 그만. 8체질 혁명, 태양인의 나라 대한민국을 통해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충격적인 내용이지만 명쾌한 이론과 설득력 있는 이야기에 아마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겁니다. 건강한 100세 인생을 위한 나의 정확한 체질 찾기, 8체질 혁명, 태양인의 나라 대한민국.